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루트입니다. 게임 속 눈부시게 터지는 폭발 장면들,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픽, 사운드와 함께 발전해왔는데요. 어떻게 변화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1994년에 출시한 DOOM2입니다. 비록 폭발에 단순한 sprite 이미지를 사용했지만 당시 유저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고 합니다. 밸브는 자체 제작 엔진인 골드소스를 통해 사실적이고 세밀한 폭발 묘사를 보여줬는데요. 하프라이프에서 사용했던 엔진을 카운터 스트라이크에도 함께 사용했습니다. 굉장한 호평을 받았던 GTA 산 안드레아스입니다. 산 안드레아스는 폭발을 단순히 시각, 청각적 표현이 아닌 환경과의 상호작용까지 포함시켰던 게임입니다. battlefield 4입니다. battlefield 4의 폭발은 단순히 시각적으로 화려한 것뿐만 아니라 건물의 파괴, 지형의 변화 등 플레이 전략에까지 영향을 끼쳤습니다. FAR CRY 5는 구조물, 차량 등이 현실적으로 파괴되며 유저들의 몰입감을 더해줬는데요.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는 이전작들에 비해 아쉬운 면이 있지만 폭발 후 발생한 불꽃과 연기, 파편의 표현은 뛰어난 것 같죠? 2023년에 출시한 더 파이널스입니다. 더 파이널스는 폭발을 통한 붕괴를 중요한 전략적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 이를 통해 더욱 생동감 있고 긴박한 전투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폭발은 예술이다. 헬다이버즈 2입니다. 헬다이버즈의 폭발은 뛰어난 전략적 가치를 갖고 있는데요. 적을 한데 모아서 폭발시키는 쾌감은 유저들에게 굉장한 희열을 느껴주게 했습니다. 여기까지 시대에 따른 게임 속 폭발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이 인상 깊게 본 폭발 장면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플루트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